안녕, 라이언. 오늘은 쇼와 바다 괴물 같이 볼까? 제목은 좀 으스스한데 연에 대한 이야기이고 일본의 이야기인데 나쁜 꿈을 버리는 이야기야. 쇼와 바다 이야기. 속표지에 검은 바다가 있네. 일본 옛 이야기. 아, 멋진 연의 모습이로구나. 이게 뭔가 했거든. 물고기 모양이네. 옛날 일본엔 나쁜 꿈들을 자루에 담아 바다에 버리는 풍습이 있었대. 버려진 나쁜 꿈들은 자루에서 나와서 괴물로 변한대. 그래서 바닷속으로 달아나곤 했댄다. 괴물들로 몸살 앓던 바다는 사납게 변하고 말았어. 점점 더 거센 파도가 고기 잡는 어부에게 덤벼들었지. 그래서 물고기 낚는 일은 매우 위험해졌어. 곧 물고기가 귀해져서 값이 올랐고 부자들만 물고기를 사 먹게 되었대. 바닷가 근처에서 부잣집 정원을 돌보며 사는 소녀도 사나운 파도의 어부였던 아버지를 잃고 말았대. 소녀의 이름은 쇼. 쇼는 마음을 읽는 능력이 있었는데 살아있는 생물의 마음, 돌, 달, 별의 마음까지 읽을 수 있었단다. 어느 여름날 저녁 어부 3명이 쇼를 찾아왔어. 쇼야, 바다가 사나워져서 살기가 아주 힘들단다. 바다에는 괴물이 득실거리고 사람들은 굶어 죽어가고 있지. 이제는 국에 넣을 조개와 해초를 주우러 바닷가에 나가기도 무서울 지경이야. 쇼야, 네가 좀 도와줄 수 없겠니? 좋아요. 도와드리겠어요. 하지만 세 가지 약속. 첫째, 일주일 동안 잡은 물고기를 가난한 사람들에게 모두 나누어 주세요. 둘째, 저와 함께 바다로 나가서 어떤 일이 있더라도 끝까지 제 곁에 있어 주세요. 셋째, 사람들이 더 이상 나쁜 꿈을 바다에 버리지 않도록 잘 말해주세요. 어부들은 쇼의 말에 고개를 끄덕끄덕. 쇼와 어부들은 한밤중에 작은 고깃배를 타고 바다로 나갔고 괴물처럼 포효하던 파도는 잠들어 있었고 보름달에 비친 은빛 물결만 잔잔하게 흐르고 있었대요. 쇼는 배에서 일어나 파도를 불러 모았죠. 파도야, 어서 나오너라.
그러자 거대한 파도가 솟구치기 시작했고 어부들은 겁에 질려 배의 가장자리에 매달렸죠. 쇼가 다시 말했죠. 거품에 불과한 작은 괴물들아, 산들산들 부는 바람에도 금방 터지는구나. 쇼의 목소리에 성랑 파도는 잠들었고 바다 괴물들은 사라졌어요. 바다는 이제 고요해졌고 어부들은 일주일 동안 잡은 물고기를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었어요. 또 사람들에게 더 이상 바다의 나쁜 꿈을 버리지 않겠다는 약속도 받아냈죠. 마을은 다시 풍요로워졌어요. 마을 사람들은 이제 나쁜 꿈이 든 자루를 옷장 속에 감추어 두었죠. 그러던 어느 날 험상궂게 생긴 남자가 수레를 끌고 마을에 왔어요. 나에게 돈을 주면 나쁜 꿈이 든 자루를 처리해 주겠소. 사람들은 너도 나도 돈을 내고 자루를 넘겨주었죠. 그런데 그 남자는 나쁜 꿈이 담긴 자루를 몰래 바다에 버리고 도망쳤어요. 바다는 다시 사나워졌고 겁을 먹은 사람들은 다시 한번 쇼에게 도와달라 했어요. 쇼는 바다에게 스스로 괴물을 물리치는 법을 가르쳐야겠다고 생각했어요. 해뜰 무렵 쇼는 바닷가에 서서 바다야, 스스로를 지킬 줄 알아야 해. 힘차게 파도에 싣고 와서 바닷가에 괴물들을 뱉어내봐. 무서워만 하면 너는 절대로 괴물들을 쫓아낼 수 없단다. 바다는 아무 대답 안 했어요. 쇼는 그냥 집으로 돌아갈 수밖에 없었죠. 그런데 한낮이 되자 바다에 거센 바람이 불더니 물결이 마구 출렁였어요. 사람들은 높은 언덕에 올라가 바다를 내려다보았죠. 바다는 어마어마하게 큰 파도를 만들더니 괴물들을 바닷가에 뱉어냈죠. 사람들은 손뼉치며 기뻐했어요. 그리고 다시 한번 마을을 구한 쇼와 용기 있는 바다를 칭찬했답니다. 바다는 다시 잔잔해졌어요. 돌고래는 바다 위로 힘차게 뛰어올랐고 갈매기도 사방에서 노래를 불렀죠. 숲과 산은 새로운 색깔로 빛나기 시작했답니다. 사람들은 쇼에게 나쁜 꿈을 어떻게 버려야 할지 물어보았어요. 나쁜 꿈을 하늘로 날려보내세요. 그러면 따뜻한 햇볕을 받아 좋은 꿈으로 바뀐답니다. 마을 사람들은 나쁜 꿈을 종이에 알록달록하게 그렸어요. 그러고는 종이 위에 나뭇가지를 대고 긴 줄을 달아서 바람에 날려보냈죠. 이것이 바로바로 연이랍니다. 아, 이렇게 해서 나쁜 꿈을 버리는 연이 만들어졌네요. 그때부터 해마다 전 세계에서 연 축제가 열려요. 아이와 어른들은 함께 연을 만들어 나쁜 꿈들을 햇볕과 바람 속으로 날려보낸답니다. 아, 쇼가 가르쳐준 아주 좋은 방법이었네요. 오늘은 쇼와 바다 괴물 같이 읽었어요. 여기까지예요. 바이바이.